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게 뭐예요? 너로 큰 민족을 만들겠다라고 하신 그 약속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죠? 예, 야곱이 요때가 백삼십 세, 그죠? 어, 기원전 천팔백육십구 년 그 정도. 그러니까 아브라함에서부터 내려오는 한 이백오십 년, 이백십오 년, 이백오십 년 사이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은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 이것이 요셉의 큰 물줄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예, 우리가 육 절까지 읽었지만요. 예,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장면이 이야기고요. 그리고 팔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는 족보가 등장해요. 예, 성경에 보면 우리가 읽기 싫고 또 재미없는 그런 내용, 사람 이름이 계속 있어요. 그죠? 발음도 하기 어려운 그런 족보가 이십칠 절까지 쭉 연결됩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서 마지막 삼십사 절까지 어디에서 정착하냐면요, 고센 땅에 정착합니다. 예, 삼각주 지역의 아주 평야에, 어, 그죠? 나그네로 왔고 이방인이지만, 예, 요셉의 아주 간단한 지혜로 인해서 아주 비옥한, 예, 강남에 아주 그 황금 땅에 정착하게 되는 내용들로 사십육 장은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야곱이 요셉이 총리가 됐다는 얘기를 듣고 기절할 정도로 깜짝 놀라고, 와, 그렇게 됐구나라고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어, 그렇게 이제 요셉이 초청장을 보내요. 오늘날로 말하면 미국에서 크게 성공한 자녀, 자식이 이제 한국의 누나도 초청하고 형님도 초청하고 가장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를 초청하는 그런 일들이 지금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사실 여기 보면 야곱이 내려가기 전에 예배드렸다라는 말이 나오고요. 삼 절에 우리 읽은 내용을 읽어보면 야곱이 뭔지는 모르지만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야곱아 두려워 말라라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야곱은 왜 두려워하고 있을까요? 요셉이 총리였으면, 예, 아주 크게 성공했고 모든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아들이 초청을 했고, 어, 아들 형제들을 통해서 다 그런 내용들을 확인했고, 예, 소위 말해서 증명까지 다 됐는데 왜 야곱은 기쁘게 내려가지 않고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을까요? 예. 왜냐하면 이 내용은요, 창세기 삼십오 장쯤으로 가면, 예, 야곱에게, 예, 하나님이 약속을 주세요. 뭐냐 하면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그 말씀을 얘기를 하면서 야곱에게 이 가나안 땅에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이미 약속을 하셨어요. 가나안 땅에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왜 애굽일까? 라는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그죠? 이미 젊었을 때 야곱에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는데 하나님이 가나안 땅이라고 얘기하셨는데 왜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하시고 왜 어, 일을 이렇게 하시지? 아니, 내가 원하는 거는 우리 자손, 자녀들이 이제 먹고 살만하고 어, 험한 세상을 보내고 이미 이제 나이가 백삼십 살 아니에요? 백삼십 살이고 이제 거의 말로를 가고 있어요. 아니, 이제 와서 무슨 부귀영화를 보겠다고 애굽으로 다시 이민을 가라고 해? 하나님 어쩐 일입니까? 하나님 이미 내게 주신 약속도 있으신데 안 그래? 우리 장로님 이제 와서 하나님 말씀으로 한국 가서 <laughs> 정착하라 그러면 아이고 이거 어쩐 일입니까? 이런 황망한 일이 있습니까? 내가 이제 나이가 하나님 몇 살인데 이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보겠다고 애굽이 아무리 대도시고 아무리 애굽이 막 그 좋은 땅이고 그렇지만 어쩐 일입니까? 하지 않겠어요? 야곱의 물리적인 입장에서 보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마치 취소하고 바꾸시는 이런 황당한 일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브라함 할아버지 때나 자기 아버지 때에 보면 애굽이 그렇게 좋은 메모리로 남아 있잖아요. 갔다가 무슨 난리가 나고 뭐 할머니가 뺏길 뻔도 하고 이삭도 애굽 뭐 그런 분쟁이 일어나고 별로 좋은 기억이 없는 곳이 애굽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결정적인 타격이 입을 수 있는 곳이 또 그런 곳이기도 해요. 지금은 이제 애굽, 야곱이 이곳에서 아주 잘 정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가실 거라는 그 약속을 분명히 갖고 있었는데 갑자기 애굽으로 내려가라니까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입니까? 우리의 삶에서 뜻하지 않는 황당한 일이 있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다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던 안 주셨던 미국 땅으로 가서 잘 먹고 잘 살아야 되는데 미국 땅에 오니까 온갖 회개한 망짝한 한국보다 더 황당한 일이 생기고, 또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을 주신 바 됐었지만은 이상하게 폭풍 가운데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어, 어, 이런 속담이 있어요. 매튜 헨리 주석에 보면 에, 이런, 이런 일이 있어요. Nulla est sincera bonitatis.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순전한 백 퍼센트 기쁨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삶은 그렇다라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목회하면서 휴스턴에 와가지고 목회할 줄은 꿈에도 생각지도 못한 이런 황망한 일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절망도 있고요. 좌절도 있고요. 황당한 일도 있고요. 예, 저도 목회를 이렇게 할 줄 몰랐어요. 예. <laughs> 예, 어, 사모가 이렇게 아플 줄 몰랐어요. 예, 승승장구 우리 인생이 이렇게, 예, 이렇게 어떤 산사태가 나가지고 무너지고 있는 이런 무너진 이런 모습으로 생각지도 못했던 이십 대, 삼십 대를 보냈다 이 말입니다. 예. 우리 이십 년, 삼십 년, 때로는 사십 년의 신앙의 관록이 있죠? 황당한 일을 당했을 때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기도하고 계시지 않나요? 예, 예배 드리시나요? 야곱은요, 철떡같이 예배 드리고 하나님 이 길이 맞습니까? 라고 확인하는 작업이 나와요. 여기서 바로 삼 절에서 기도드리고 예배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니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약속을 확인해 줍니다. 가나안 땅은요? 보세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세요. 나중에 여기서 애굽에서 고센 지역에서 융성하죠. 그죠? 애굽인들을 능가하는 정도의 대인구로 폭발적인 부흥을 일으킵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그러니까 이 일이 하나님이 어떻게 이 일을 이루시고 출애굽은 어디로 가는 여정이에요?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이잖아요. 하나님은 약속은요 반드시 지키는 일입니다. 우리 신앙 속에 뜻하지 않는 상황, 기대하지 않는 상황, 좌절하는 상황, 절망하는 상황에도 하나님의 소망을 잃지 말아야 될 것은요, 하나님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그 믿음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하라. 그죠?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께서 이 일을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당하는 일, 육신적인 고통, 재정적인 상황, 절망적인 상황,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 두려움과 떨림으로 기도하기를 바라고 하나님 예배하기를 바라는 이 상황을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위로하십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 임재하십니다. 하나님 약속으로 예, 멀리 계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가겠고, 그죠? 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시작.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그렇죠. 이 약속은 다 이루어지잖아요. 그죠? 예. 그 사랑했던 요셉의 손에 임종을 맞게 되는 역사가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이 내려오는 것은요, 담대하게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 내려오는 길이 한 일주일 걸릴 텐데, 예, 그 뭐 강도도 있을 테고 그렇지만 요셉이 보내준 그 수레를 타고, 총리가 직접 보내준 바로의 수레를 타고, 예, 온 가족이 내려오는 거예요. 여기 보면 칠십이라고 돼 있죠? 예, 족보를 한번 읽어볼까요? 예, 바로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계획은요, 완전하시고 완벽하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족보 읽기 싫잖아요. 그죠? 왜 느닷없이 족보를, 예, 그렇잖아요. 예, 제가 전도해보고 신앙 성경책을 이렇게 주고 하려 그러면 신약부터 읽으세요 라고 하면 가장 먼저 턱 막히는 게 뭐예요? 야심차게 폈는데 마태복음이에요. <laughs> 마태복음 누구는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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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 그죠? 예. 아, 목사님, 뭐 재미가 없어서 못 읽겠어요. 왜 하나님은 족보를 집어다 넣었을까? 그죠? 첫 번째는 족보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허황된 이야기를 꾸며낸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성경책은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나오는 이 족보를요, 예, 역사학자들이 삐끗삐끗하면요, 이거 다 가려낼 수 있어요, 요즘은. 그래서 아, 이거 거짓말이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조사를 해보면, 다른 문서와 다 비교를 해보면 이 족보는 틀림없이 맞다, 이 말이에요. 이 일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은 이 칠십 명을 통해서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이 일을 어떻게 이루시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에는요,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완벽하십니다. 예. 하나님은 왜 일을 이렇게 하실까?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작은 숫자, 명확하게 눈에 보이는 이 숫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일을 사백 년 동안 이루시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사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보면요, 풍성한 부흥의 원리, 또 그런 신앙의 그런 풍성함, 윤택함이 뭘까? 저는 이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우리 교회에 아주 맞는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에, 선택된 자의 역할입니다.
교회가 부흥되는 원리가 저는 여기 있다고 봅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 볼까요? 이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요셉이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나 어긋나 삼십 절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지금까지 살아있고. 네. 자, 요셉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움직였어야 돼요. 내 나이가 지금 백삼십인데 하나님 무슨 부귀영화를 보겠다고 제가 가겠습니까? 우리 신앙생활에 나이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신앙생활에 매너리즘에 빠져있고 무기력함에 빠져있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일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어떤 일을 보시기를 원하냐면요, 액션을 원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믿음이 있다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해 보일 수 있을까요? 하는 겁니다. 그전에는요, 믿음이 없다라고 보는 것과 똑같습니다. 네. 복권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 교회에 얼마나 우리 교인들이 우리 사랑하시냐면, 아유, 목사님 복권이라도 당첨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복권 얘기하면 어떤 신앙적인 철학적인 얘기를 하는데, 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말로만 그러지 말고 사세요. <laughs> 사요 그러면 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지 말고 교회를 위해서 사시라 이 말입니다. 예? 복금 당첨 일 등의 모든 세상에 역사적으로 통틀어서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당첨의 그 인들의 공통점, 그들은 목금을 샀더라. 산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복권을 끌은 사람들이에요. 숫자를 맞춰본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역사 이래로 다 그 공통점이에요. 사라 이 말입니다. 말로만 그러지 말고 사라 이 말입니다. 예? 예. 사고 나서 당첨되고 나서 목사님 이거를 교회에다가 그럴 때 그때 가서 고민하자 이 말이에요. 아멘이에요? 사기도 전에 말이야, 그 우리 목사님은 복권 싫어한대. 어, 좋아해요. <laughs> 사라 이 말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때요, 예, 탔어요. 아들 말을 잘 들었어요. 예? 아들 말을 듣고 수레에 타고 직접 발로 뛰고 나갔다 이 말이에요. 기도했다 이 말이에요. 어르신으로서, 그죠? 어르신으로서 자녀들을 위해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 말씀을 듣고 그는 직접 일어나서 얘들아 가자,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가자라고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신앙에 다들 어르신들이잖아요. 그죠? 이 지역에 다 어르신들이시지요? 이제 어른으로서의 그 역할을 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죠. 예. 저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법, 우리 교회가 부흥의 원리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 하나님의 선택된 자를 사용하신다. 요셉을 사용하셨다라는 겁니다. 그죠? 요셉이 요셉을 사용하시고 그 가족을 사용하시고, 그죠? 예. 그래서 그들은 직접 일어나서, 예, 일어나서 그들은 움직였다 이 말입니다. 이 하나님이 유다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 것처럼 유다의 활약은 계속되고 있어요. 유다의, 유다를 통해서 요셉하고 조율하고 있어요. 우리가 가긴 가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려면 아주 밀집된 곳에 가가지고 신앙도 잃어버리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그런 곳이 아니라 차라리 우리가 목축업에 맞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넓은 평야를 달라 이 말이에요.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넓은 마음으로 신앙의 원대함의 꿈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아멘이죠? 요, 야곱은요, 유다를 통해서 요셉에게 그 일을 타진하고 있어요. 그 일을 타진한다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큰 민족을 이룰 텐데 바로에게 이 일을 승인받아서 그 일을 행하라라는 거예요. 요셉, 야, 유다의 활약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비춰봤을 때 우리 교회가 뭐가 필요한가? 저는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일당백으로 하나님 일하시지만요, 의지가 필요해요. 저는 그게 우리 교회의 정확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교회의 장점으로도 역할이 되고 단점으로도 역할이 되지만요, 적어도 우리 교회는 교회의 리더 그룹이 있어야 돼요. 핵심 그룹들이 일어나서 발로 뛰어야 돼요. 근데 목사로서 말씀드리자면요, 선데이 크리스찬 가지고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여기 오셔가지고 한 시간 반 있다들 전부 다 집에 가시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내 인생이 바뀔까? 아, 그 기대 자체가 예, 그 뻥튀기 사기꾼 같은 말씀이라는 거예요. 예, 기도의 자리에 오셔야 돼요. 공동체가 기도하는 자리에 오셔야 돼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기도 잘하시는 거 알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기도의 방까지 만들어 놓고, 예, 새벽 기도하시고 저녁 기도하시고 금식 기도하시고 잘한다 이 말이에요. 그걸 뭐라 그러지 않아요. 공동체 기도의 자리에 오시라는 얘기입니다. 공동체 말씀의 장소에 오시라는 얘기예요. 소그룹 공동체 말씀 읽는 곳에 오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이에요? 이게 안 되면 하나님 일하고 싶어도 안 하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못하실 거 없죠. 하나님 능치 못하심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안 하세요. 하나님 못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안 하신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세요. 근데 하나님 일하시는 방법은 그런 방법을 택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 너싱홈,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셀별로도 한번 그 일을 감당해 보시라니까요. 모여서 밥 하려고 그러니까, 밥 살라고 그러니까, 예, 아시잖아요. 우리 교회가 무슨, 예, 우리 부유층 강남에 모여있는 그런 교인들만 모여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교인들 다 그저 보통 사람들이잖아요. 예, 그렇게 와가지고 내가 밥 쏠게 그런 정도가 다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부담되는 거예요. 예, 밥하자니, 예, 지금 우리 집에도 내가 밥을 안 해먹고 있는데 이 지금 이걸 밥을 해 그러고 화가 나잖아요. 예. 제가 좋은 방법 알려드릴게요. 밥 먹지 말고 어, 너싱홈이나 전도를 한번 하러 가세요. 예. 발로 뛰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이에요. 예. 듣든지 안 듣든지 저는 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겠어요. 아멘이죠? 전도하세요. 예. 선교하세요. 아멘. 아멘 해보세요. 아멘. 기도하세요. 예. 아멘이라도 하셔요. 아멘이라도. 하기 싫으면 아멘이라도 하세요. <laughs> 예. 제가 여기 부임해가지고 일, 이 년 됐으면 이런 말도 못해요. 이제 제가 이제 이런 말 할 때가 됐잖아요. 아멘이에요? 저 목사가 좀 변질되고 말이야. 저 목사가 변했다. 이게 아니에요. 이제 내가 우리 여러분들 다 집에 밥숟가락이 몇 개고 여러분 신앙 수준을 내가 아는 거예요. 이제는. 예? 예. 저도 제 수준 저도 잘 알고 여러분 제 수준 알잖아요. 몰라요? <laughs> 그게 비극이에요. 목사 수준을 모르니까 비극이에요. <laughs> 좋든 말든. 예. 우리 케이비씨가 일어나기를 다 바라죠? 네. 아멘이죠? 저는 도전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예. 지금 여기 계신 분들요, 평생 조금 조그만 교회 다니셨죠? 예, 그렇죠? 예, 여기 오백 명, 천 명 되는 그런 교회 안 다니셨잖아요, 평생. 예? 하나님 앞에 원대한 고센 땅을 한번 꿈꿔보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에요? 예, 좀 정말 내가 평생에 내가 이런 교회를 세우는데 나도 하나님의 일을 앞장섰다라는 그런 자부심이, 영적 자부심, 바울은요, 그런 걸 자랑하라 그랬어요. 아멘이에요? 예, 영적인 거는 자랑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야곱이 백삼십삼, 백삼십 세인데 고센 땅으로 가자 그래요. 이 일을 유다를 통해서 일을 하고 요셉을 통해서 일을 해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넓은 광야, 영적인 광야, 아무리 달려도 끝없는 그곳에 하나님 일을 하고자 하는데 이사야의 고백이 없는 거예요. 나를 보내소서. 이 야곱의 자손들을 이렇게 세웠는지. 이게 부흥의 원리거든요. 숫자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왜 무기력해 빠졌을까? 왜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은 신앙일까? 내 마음의 심령 부흥이 일어나기를 원한다라는 건요, 과거에 이십 년, 삼십 년 어떻게 살았는지 상관없어요. 하나님은 그 과거를 보시지 않아요. 옛날에 청년 때 얼마나 뜨거웠는지 안 보시더라고요, 하나님. 그런 거는 흔적이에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 더 큰 일을 바라시는 것이죠. 그 일을 감당하시기 위해서요. 우리 가정, 우리 사업장, 우리 교회 융성하게 하려면요, 하나님 일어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아멘이죠? 예, 도전 받으세요. 예, 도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백삼십 년 동안 움직이지 않던 내 마음의 신앙이, 무뎌진 칼날의 신앙이 이제는 하나님 다시 날카로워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만 바라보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간절하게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할렐루야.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할렐루야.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 사 우리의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평안을 바라보는 너의 모든 것 모든 창조하신 우리 주 너를 너를 정말 사랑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 하나님의 선한